아, 더러운 거. 근데 대부분 어딜 들어와 이씨. 다시 한번 엎드려. 아, 내가 봐준 거 알지? 안 봐준 거 같지 너는?
아, 근데 저는 살살 해가지고.
어? 내가 초등학교 때는 여자 선수한테 쳤어. 왜 갑자기 썰렁해?
저희도 종종 져가지고.
아, 공감한 거였어?
특별한 일이 아니라서.
아, 근데 여기 이길 만한 사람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 잘못 왔어. 남자들 많다 그래가지고 들어왔는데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었던 거야.
저는 저보다 큰, 큰 남자 아니면 남자로 안 봐요.
어, 남, 남 보지 마라.
너 고향이 어디냐 너? 어, 미친 새끼라 그랬어? 너 몇 학번이야?
일구요, 일구.
일군대 일 호한테 지금.
나 평소에 카리스마를 좀 숨기고 다녀가지고.
너무 숨기지 마.
엄마 아빠가 볼 수도 있으니까.
자, 이제 이게 여기서 처음이야. 너희가 에이스 한 명 나올 거면 한 명 나오고 두 명 나올 거면 두 명 나오고 해서 딱 완전히 너희가 진짜 똑바로 나도 내 라켓 딱 들고 나가는 거야.
선 넘으시네.
야, 나도 한번 이거 써봐야지. 그러면 이거 야, 야, 내 라켓이 이건데. 오케이. 어이, 근데 이건 나 라켓 너무 크다, 야. 이거 쓰다 보니까.
요건 익숙하실 것 같은데.
오케이. 자, 가자.
네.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오케이. 너희끼리는 너희 순서대로 막 해도 돼. 한 명이 다 해도 되고. 안 봐준다.
오.
다 서러운 것들.
아, 나이스.
자, 일 대일.
어. 아, 발이 좀 늦다.
다쳐가지고.
아니야,
먼저 밖에밖에 못하겠어요.
잘 당할 것 같다. 아유, 아유. 와, 힘들어갔어, 힘들어갔어. 아, 진짜. 안 올라가.
지금 월클이네.
약간 숨 쉬면 공이 왔어. 아야! 아야! 아. 아. 왜 이렇게 다들 시무룩해? 어, 근데 생각보다 잘 치네. 내가 생각은 막 되게 밑으로 봤는데.
감사합니다.
어? 아니, 너, 너는 아니고. <laughs> 아니, 근데 남자들 너희 있는데 안 되는 거야?
저는 입장.
어? 아, 그러니까 팀이요, 팀원이 못해서 성적이 안 났다?
아,
나는 개인전 성적은 냈는데 팀원들이 못해가지고 내가 성적이 안 났다? 어?
저도 못, 저도 못 쳤어요.
자, 레슨 이제 잠깐 좀 하고 그리고 정리하도록 합시다.
예.
자, 레슨 뭐 어떤 거 할래?
뭐 있어요?
너희 서브면 서브, 포핸드, 백핸드 이런 거 하나씩만 해서 서브 할까? 그거만 해서 서브 포핸드랑 아니. 오케이, 자 서브 한번 해보자. 그러면 저쪽에 가서 이게 서브, 사실 서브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거의 다 보면 스트로크 연습만 많이 한다고. 근데 혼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연습이 또 서브야. 기본적으로 이게 스핀 서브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원을 그리면 여기서 맞으면 어떻게 돼 우리? 토스가 이 뒤에. 지금 이거를 내가 뜨는데 내가 꺾어야 돼. 이거를 내가 컨트롤해서 해야 돼. 근데 여기나 여기에서 맞으면 어때? 이거 손목 스냅 들어가지도 않아도 앞에다가 던지면 저절로 이게 스냅이 저절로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토스가 앞쪽으로 약간 가는 게 좋아. 근데 너무 앞으로 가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그러니까 약간 토스 앞쪽으로. 토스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있잖아? 네. 손가락에 딱 힘, 이거, 이걸 가지고 하면 안 돼. 이게 돌아버려, 공이. 손가락으로 장난치면 안 되고 올려놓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공이 가능하면 안 돌아야 돼. 응. 이게 손목이 그냥 여기서 요 스냅으로만 가지고도 오. 스피드를 낸다고. 그러니까 요 스냅이 되게 중요해. 근데 꽉 잡으면 스냅을 줄 수가 없어. 그래서 스냅을 이용을 못하면 날아가거나 아니면 파워를 못 내. 근데 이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회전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리고 이게 벌어져 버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손목 스냅을 잘 못 사용을 하지를 못해, 손목 스냅을. 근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야 안쪽에 있어야 여기서 저절로 이렇게 손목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올라오면서 손목 스냅이 되게 자유롭죠. 이렇게 잡는 동호인분들은 이렇게 잡는 게 좀 편할 수는 있는데 나중으로 조금 실력이 더 올라가고 하려면 continental 정도를 좀 많이 잡아줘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안 되더라도 이렇게 잡고 연습을 하는 게 훨씬 손목 사용을 하고 하는 거에도 훨씬 더 도움이 좀 많이 됩니다. 네. 어땠어요 오늘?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뭐가 뭐가?
이길 때.
한 청년을 살렸다고 보지 뭐. 오늘 아무튼 길다면 긴 시간이고 짧다면 짧은 시간, 짧은 시간이었지만 뭐 너무 재밌었고 유튜브 구독. 뭐 원래 얘네들이 한번 하는데.
아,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뭐 해서 너희가 그거 만드는 거야, 너희가.
머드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머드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